안녕하세요. 지에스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부안군 진서면 운호리에 위치한 상가와 주택입니다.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곳으로 차량 통행량이 많은 곳이라 거주하면서 휴게실이나 음식점 등을 운영하시기에 좋을 만한 곳입니다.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지의 지목은 대지이며 토지 면적은 천사십삼 제곱미터 약 삼백십육 평이며 국유지를 칠백 평 정도를 일 년에 삼십칠만 원씩 납부하여 사용 중이라 실제 면적보다 훨씬 넓은 면적을 사용 중에 있습니다. 건물 연면적은 삼백이십이 점 오육 제곱미터 약 구십팔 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가축, 사육제한구역입니다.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곳으로 주변에 민가가 없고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곳입니다. 진서면 소재지까지 차량으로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차선 도로변에 접해 있는 곳으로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. 건물 앞쪽 토지는 국유지로 약 칠백 평 정도를 점유해서 사용하고 있으며 일 년에 삼십칠만 원의 사용료를 납부하고 계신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건물은 총 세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기존에 가든 및 송편집을 운영하셨습니다. 지금 현재 가든은 임대 중이며 매매 시 임차인은 나간다고 합니다. 또한 옆쪽에 비어있는 곳은 이번에 임대 계약이 되었다고 하나 매수인이 사용하신다고 하면 비워줄 수 있다고 합니다. 건물 앞쪽으로는 열 대 이상 충분히 주차가 가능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건물 뒤편으로도 여유로운 토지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.
건물과 건물 사이를 활용하여 다용도 공간을 마련해 두었으며 저온 창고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일 층에는 방 두 개, 욕실 한 개, 주방, 거실 등이 있어 살림하시는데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. 사정상 내부는 촬영을 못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 층에 위치한 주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택은 거실 겸 주방, 방 두 개, 욕실 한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거실과 방 모두 널찍하여 약간만 수리한다면 거주하는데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차량 통행이 많은 곳으로 휴게실이나 음식점 등 운영하시기에 추천드릴 만한 매물입니다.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전북 부안군 진서면 운호리에 위치한 상가와 주택입니다. 금액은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. 토지의 지목은 대지이며 토지 면적은 천사십삼 제곱미터, 약 삼백십육 평이며 국유지를 칠백 평 정도를 일 년에 삼십칠만 원씩 납부하여 사용 중이라 실제 면적보다 훨씬 넓은 면적을 사용 중에 있습니다. 건물 연면적은 삼백이십이 점 오육 제곱미터, 약 구십팔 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가축, 사육제한구역입니다. 주택 방 구성은 거실, 주방, 방 두 개, 욕실 한 개가 마련되어 있으며 주 구조는 경량 철거 구조입니다. 주출입구 기준 서향으로 문이 나 있으며 주차는 열 대 이상 가능합니다. 건물 사용 승인일은 이천일 년 십이월 십오일이며 입주일은 협의하셔야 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